검찰의 보완 수사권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 논쟁을 촉발시킨 사람 임은정 동부지검장입니다. 정성호 법무장관 공개 비판했고 검찰개혁 오적을 콕 집어서 얘기를 했죠. 그 임은정 지검장을 향한 비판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 내부망에 검사들이 실명을 이렇게 내놓고 수위 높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서울중앙지검 안미현 검사가 나섰습니다. 임지검장, 수사의 개념조차 모르냐. 이재명 대통령을 검사에게 속은 바보로 만들었다면서 검사는 부업이고 본업은 인플루언서다. 너무 수위가 높습니다. 상당히 수위 높게 지적을 했어요.
그렇죠. 지금 이 안미현 검사의 경우에는 사실 이 임 지검장과 그리고 서지현 검사와 함께 이 문재인 정부 때 소신파 여검사로 불렸던 이제 3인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부망 이프로스에 이렇게 본인의 이제 실명을 공개를 하고 이런 강도 높은 비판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일단 검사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경찰로 모든 것이 넘어가고 검찰의 이제 수사권 자체가 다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보완 수사를 해서 그거를 법원으로 넘기기 이전에 한 번쯤 검토를 하고 이걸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적어도 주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좀 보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전격적인 개혁이라는 입장을 취하는 임은정 검사 지검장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이고, 실제 이 부분에 대한 논의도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보이거든요. 우리가 검찰 개혁을 하고 사법 시스템을 갈아엎자라고 하는 차원이라고 한다면 분리된 수사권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러면 검찰에는 어떤 권한을 줄 수 있느냐, 수사 권한에 대해서 아예 남기지 않을 것이냐, 아니면 보완 수사를 짚고 넘어갈 수 있는 권한을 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사실 논의도 굉장히 좀 진행되어야 되는 필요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네, 이 친여 성향으로 불리는 진혜원 검사도 임은정 지검장을 향해서 과거의 본인의 모습을 돌아보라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찰 보완 수사는 꼭 필요하다라는 게 실명을 내놓고 비판하는 검사들의 얘기입니다. 이게 불필요하다고 말하는 사람, 검찰 개혁에 망조가 들게 하려는 거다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아무래도 검사들 중심으로는 실무적인 부작용이 크다, 이걸 우려합니다.
저는 이번 일련의 그런 사태를 살펴보면서 검찰개혁이 참 쉽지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검찰에게 검찰개혁에 대한 그런 방향성을 제시하도록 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개혁적인 성향의 검사라고 하더라도 검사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라고 중요한 권한이라고 할 수 있는 수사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앞서 여러 말씀들을 하셨지만 수사권이 경찰에게 넘어간다, 중수청에 넘어간다고 해서 전혀 국민들에게 피해가 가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경찰의 수사, 중수청의 수사에 대해서 뭔가 불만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의 신청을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 총리실 산하에 설치가 되게 되는 국가수사위원회에서 이 부분을 살펴보게 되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보완 수사 없이도 이런 그 1차적인 수사 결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뭐 행안부 산하에 뭐 경찰청뿐만 아니라 중수청을 두게 되면 너무나 비대화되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것도 사실관계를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이 만약에 중수청이 법무부 산하에 있다 그러면 중수청과 공소청이 함께 있는 두 개의 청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네. 예.
여기에 대해서 관리는 누가 하죠? 법무부 장관이에요. 법무부 장관 그리고 법무부 직원들은 누군가요? 검사입니다. 현실적으로 검사가 그러면 공소청과 중수청 모두를 관리를 한다고 봐야 돼요. 그럼 굉장히 권력이 오히려 비대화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예.
지금 행안부 장관이 경찰청을 직접적으로 관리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경찰청은 경찰청 단위에서 경찰청장이 직접적으로 지휘 감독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예요. 중수청도 행안부 산하로 간다고 하더라도 행안부 장관이 직접적으로 중수청장을 지휘 감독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력이 비대화된다는 것은 좀 지나친 우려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검찰개혁을 놓고 맹렬한 토론이 오가는 와중에 친여 성향 온라인 커뮤니티를 살펴보니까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응원하는 화환 사진들이 잇따라 올라옵니다. 정성호 법무장관을 근캥이라고 부르는데 근캥이 뭐냐면요. 근육 캥거루라고 합니다. 이 정성호 법무장관이 대학 시절에 역도 동아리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육체미를 자랑하기도 했고 근캥을 향해서 지지하는 화환을 보낸다라고 하는 건데 조윤선 변호사님, 아무래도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좀 속도 내는 이 검찰개혁을 우려하는 분위기가 있긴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너무나 속도에 신경을 쓰다 보면 검찰 개혁을 제대로 완수를 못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그러한 과정에서도 건전한 토론은 반드시 필요해 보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시한을 정해놓지 않는다고 한다면 사실 검찰 개혁이라는 것이 제대로 마무리될 수 있을 것인가라는 우려를 금할 수가 없어요. 지난 문재인 정부 때도 검찰 개혁에 대한 목소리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검수완박을 사실상 굉장히 늦은 시점에서야 이뤄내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 걸 살펴보게 되면 시점을 정해놓고 거기에 대해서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토론을 진행한 다음에 마무리 지은 필요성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여당 지도부도 그런 이견을 의식한 듯이 더 이상 확전돼선 안 된다 이렇게 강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도부 목소리 준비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책임 있는 정부 여당이니만큼 질서 있고 치열하게 토론하시고 그리고 내려진 결론은 또 질서 있게 잘 따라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충분한 의견을 통해 가지고 그것이 합의는 안 되더라도 합의에 이르지는 못하더라도 상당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서로 다름이 틀리지 않다는 것은 확인하는 자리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개인에 대한 비난은 절대 안 되고요. 비판도 사람에 대한 비판은 하지 말자. 이거 꼭.
대변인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민주당도 좀 곤혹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이야기들과 관련해서. 전 관련해서 임은정 그 동부지검장에 대해서는 법무부에서 인사위원회 열어서 좀 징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공직기강과 관련한 문제입니다. 지검장이 법무부 장관, 더 나아가서 인사권을 행사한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권까지 폄훼하는 듯한 발언을 그것도 정치적인 행사, 공적인 자리에 가서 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 발언에 대해서 문제를 삼지 않는다면 오히려 중구난방 다른 이야기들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임은정 동부지검장은 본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선의에서, 그러니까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검찰개혁을 이뤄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부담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검찰개혁에 오히려 본인 자신이 부담이 되는 상황까지 왔다고 생각하고요. 김병기 그 민주당 원내대표가 이런 좋은 얘기 했습니다. 제가 아까 얘기한 거랑 같은 거예요.
예.
시간 정해놓고 쫓겨서 하는 개혁이라는 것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